이옥수의 동화 푸른 사다리에 이런 대목이 있습니다. 둘이서 사다리파가 돼 꼭 붙어서 올라가란 말이야. 봐, 한쪽만 있으면 사다리가 안 되잖아. 태욱이 넌 이쪽 다리, 윤재는 저쪽 다리. 그래, 좋았어. 푸른 나무처럼 쑥쑥 자라는 사다리. 맞다. 푸른 사다리파 어때? 네, 한쪽 다리만 놔서는 절대로 안 되는 기구들 세상에 참 많죠. 사다리가 그렇고 그네가 그렇고 기찻길이 그렇고 철봉이 그렇습니다. 이쪽 다리와 저쪽 다리, 이 서로 쌍이 돼야 온전히 설 수 있는 사다리. 사다리의 의미는 그렇게 서로 의지해야 설 수 있다는 협동과 공존의 원칙을 말해주는지도 모릅니다. 어릴 때 운동회 때는 이인 일조가 돼서 서로의 다리를 끈으로 묶어서 달리기를 했던 경기가 있었습니다. 하나 둘 하나 둘 서로 발을 내밀며 박자를 맞추고 호흡을 맞춰야 나아갈 수 있었던 달리기. 그 달리기를 떠올리면 우리 인생 역시 이인 일조, 삼인 일조, 오인 일조의 달리기가 아닌가 싶습니다. 서로 짝을 이뤄서 위로 올라가는 사다리. 우리가 만들어야 할 조직은 그 어떤 파나 당도 아닌 푸른 사다리파 아닐까요? 뉴스 매거진을 마칩니다. 편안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.